수컷 여러분들과 이 프로의 암 여성분들 안녕하십니까? 벡스컴 박시장입니다. 오늘은 옆에 있는 아주 멋진 건담 대가리가 건담처럼 생긴 gaming PC 한 대를 소개해드릴 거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좀 부탁드립니다. 이 시스템은 사백만 원대로 제작이 가능한 gaming 피씨고요. 현재로선 끝판왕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외형이 아주 멋지죠? 안텍 TORQUE 블랙 모델을 사용한 제품인데요. 오픈형 케이스라고 먼지 쌓일 거 걱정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은데 그냥 진공청소기로 쓱쓱 솔로 털면서 빨아주시면 간단합니다. 이런 거 집에 한번 진짜 들여놓긴 해야 되는데 책상에다가 이렇게 딱 놓으면 멋지잖아요? 근데 이거를 가져가기에는 너무 비싸 보이니까 와이프를 속일 방법이 없고 어느 정도 적당해야지. 이거는 뭐 협찬받았다고 해도 믿지도 않거든요. 저도 언젠가는 이런 거 책상에다 한번 딱 놓고 게임 좀 해보고 싶네요. 아무튼 부럽습니다. 그럼 시스템 사양 소개하고 게임 테스트까지 쭉 진행해볼게요. 시스템 구입 문의는 상단에 떠있는 카톡이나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됩니다.
Feel uninvited. Left home in West L A, I'm not excited. So uninspired. On my way to play the bay while you're alone. This girl's a wonder. She loves me, yeah, she needs to know I love her. I wonder if we'll make it through this summer. Just wanna touch like back when we were younger.
씨피유는 인텔 i nine 구천구백 케이고요. 에이엠디가 거의 모든 라인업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유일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게 인텔 i nine 라인업이에요. 근데 가격은 여전히 사악합니다. 이 i nine 씨피유 같은 경우는 진짜로 꽂힌 분들이 사는 것 같아요. 그냥 나는 인텔 거, 인텔에서 제일 좋은 거, 이런 걸 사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요. 게임용 프로세서로는 최고임은 확실하고요. 인텔 십 세대나 에이엠디 사천 번대에서 뭔가 획기적인 발전이 있지 않는 한 이 녀석이 당분간은 최고의 자리는 계속 차지할 것 같네요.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 제트 삼구공 어로스 프로 모델인데요. 이십만 원대 중반 가격대를 갖고 있거든요. 오버 성능도 준수하고 디자인도 훌륭하고 다 좋은데 이 알지비 퓨전 엘이디 변경 프로그램이죠. 알지비 퓨전만 좀 어떻게 개선해주면 기가바이트 제품들 훨씬 더 구매 욕구가 올라갈 텐데 참 그게 아쉽습니다. 메모리 슬롯에도 엘이디가 달려있고요. 여기 보이시는 상단 아이오 shield 부분에도 어로스, 그리고 하단에도 어로스 마크가 있고 굉장히 디자인 멋진 모델이고요. 엠 닷 shield는 두 개를 제공해주네요. 메모리는 지스킬 트라이던트 Z 알지비 삼십이 기가 구성이고요. 피씨 이만 오천육백 씨엘 십육 값이거든요. 팔 기가 네 개를 장착해서 이렇게 full bank로 제작을 해줬고요. 씨피유 쿨러는 이번에 새로 출시한 NZXT 크라켄 엑스 칠십삼입니다. 기존 크라켄 엑스 칠십이에 비해서 달라진 점은 아세텍 칠 세대 펌프가 장착이 되었고요. 이 엘이디 링이 조금 더 커졌어요. 그리고 가장 체감할 수 있는 차이점은 이 로고가 돌아간다는 거죠. 원래는 튜브가 왼쪽으로 나오면 로고가 반대로 뒤집혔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까고 뭐 변경하는 작업도 하고 별짓을 다 했었는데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돌려주시면 그냥 막 돌아갑니다. 뭐 삼백육십 도, 뭐 칠백이십 도 그냥 편하게 돌려주시면은 원하시는 각도로 쓰실 수가 있어서 지금처럼 일 번 램뱅크까지 써서 풀 뱅크로 램을 장착할 때 간섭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때 이렇게 돌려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네요. 엑스 칠십삼은 삼백육십 밀리미터 라디에이터 일체형 수냉 쿨러고요. 쿨링 성능은 모두들 아시겠지만 최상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튜닝할 수 있는 팬들만 좀 추가해주시면 화려하면서도 아주 강력한 쿨링 성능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제작하면서 느낀 건데 펌프 소음이 정말 적습니다. 네, 굉장히 조용해요. 장착되는 에스에스디는 삼성 구칠공 에보 일 테라바이트를 장착을 해줬고요. 일 테라면 뭐 진짜 시원시원한 용량이죠. 막 이것저것 다 깔고 뭐 다운받고 뭘 해도 아주 넉넉합니다. 그래픽카드는 요 모델로 엠에스아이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 게이밍 X 트리오 트라이프로저 모델이거든요. 메모리는 십일 기가고요. 현재 제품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 제품군이 그리 많지가 않아요. 수입을 안 하는 브랜드도 있고 보통 남아있는 재고들을 소진하는 상태인 것 같은데 그래도 다행히 엠에스아이 제품이 남아있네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옆간지 훌륭하고요. 팬 쪽 엘이디 훌륭하고 backplate도 멋지고 쿨링 성능도 아주 좋거든요. 다만 많이들 걱정하시는 게 에이에스 걱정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그 에이에스 센터를 가도 저희 경험상 증상이 확실한 거는 처리 깔끔하게 해줘요. 애매한 증상일 때, 예를 들어 고객님 집에서는 증상이 나오는데 센터에서 증상이 안 나온다, 이럴 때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거 모든 센터가 마찬가지겠지만 유독 좀 빡빡한 것 같기는 해요. 아무튼 벡스컴에서 구입하신 거는 저희가 어떻게든 책임지고요. 뭐 센터 가서 눕던지 뭐 저희가 사비를 드리던지 어떻게든 책임지니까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케이스는 보고 계시는 안텍 토크 블랙입니다. 케이스 가격만 거의 사십만 원 가까이 해요. 디자인만큼은 정말 압권이고요. 어디다 갖다 놔도 존재감이 그냥 막 샘솟는 모델인데 여러 회사에서 이 디자인에 비슷한 케이스들을 많이 출시를 하고 있잖아요. 그중에서 취향에 맞는 걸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만 안텍 토크에서 좀 아쉬운 점은 좀 선정리할 공간이 좀 안 보이게 깔끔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모든 곳이 뚫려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전면과 상단 모두 삼백육십 라디가 장착이 가능하고요. 오픈형 모델이라 일반 케이스와는 전혀 다른 느낌을 줍니다. 뭔가 확실히 다른 시스템을 갖고 싶다면 이런 오픈형 케이스를 제작하시는 것도 괜찮겠네요. 영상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거 옆에 있으면 네, 부럽습니다. 장착된 파워 서플라이는 시소닉 지엑스 팔오공 골드 모델이고요. full modular 파워거든요. 뭐 믿고 쓰는 시소닉 파워죠. Full modular 방식이라 그나마 선정리가 좀 나은 편이고요. 전면과 상단에 딥쿨 씨에프 일이공 팬을 총 여섯 개를 추가해서 장착을 해줬고 딥쿨 팬 허브까지도 장착을 했네요. 마지막으로 케이스 색상에 맞게 건빨 sleeving 케이블까지 장착을 해서 조립을 끝냈습니다. 자, 부품 소개는 이렇게 모두 마쳤고요. 게임 테스트 진행해볼 건데 총 세 가지를 준비했거든요. 배틀그라운드, 몬스터 헌터 아이스본, 그리고 모던워페어 총 세 가지고요. 모든 게임은 풀옵션으로 진행을 했고 해상도는 풀에이치디랑 큐에이치디 두 가지 해상도를 준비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부터 보여드릴게요.
배그는 풀에이치디 기준으로 평균 이백십 프레임에 하위 일 퍼센트는 백삼십삼 프레임이 나와줬고요. 큐에이치디에서는 평균 백육십이 프레임에 하위 일 퍼센트는 백이십삼 프레임이 나왔네요. 풀에이치디에서는 뭐 거의 깡패급이고요. 그냥 막 쓰셔도 되고 큐에이치디에서도 역시 일사사 모니터를 쓰시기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습니다. 풀에이치디랑 큐에이치디랑 배그 기준에서는 평균 프레임은 좀 차이가 나는데 하위 일 퍼센트는 십 프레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큐에이치디 모니터, 일사사 모니터 쓰시는 분들도 아주 쾌적하게 즐기실 수 있겠네요. 이번에는 사양 높기로 유명한 몬스터 헌터 아이스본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풀에이치디에서는 평균 백육십구 프레임에 하위 일 퍼센트는 백이십칠 프레임이 나왔고요. 큐에이치디에서는 백이십팔 프레임에 하위 일 퍼센트는 구십팔 프레임이 나왔네요. 풀에이치디에서는 뭐 일사사 모니터로 풀옵션 해놓고 즐기셔도 전혀 문제가 없고 큐에이치디 모니터 쓰시는 분들은 옵션 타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급에서도 옵션 타협을 해야 돼요. 마지막으로 모던워페어 영상 가겠습니다. 풀에이치디에서는 평균 백칠십사 프레임에 하위 프로는 구십칠 프레임이 나와줬고요. 큐에이치디에서는 평균 백오십칠 프레임에 하위 프로는 백일 프레임이 나왔는데 큐에이치디에서 하위 일 퍼센트가 좀 더 높죠. 이 부분은 저희가 모던워페어 테스트를 할 때 죽었다가 살아날 때 화면이 바뀌잖아요. 그때 하위 프로에 좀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략 저 정도 프레임이 나오는구나 라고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시스템 소개랑 게임 테스트까지 모두 마쳐봤는데요. 프레임 테스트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대략적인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구십팔 퍼센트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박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